전번에 이거 여러분 배웠죠? 이게? 거둘철. 손수가 있으면 진짜 거둘철. 거둬버린다. 철회한다. 자, 철수한다. 군대를 철수한다. 거둘 철자, 철회 철수할 때 철. 요거만 해도 거둘철, 혼자는 못 써. 요거 빼고 이렇게 되면 통할 철, 철두철미, 철저, 투철한다 할 때 철. 통할 철, 꿰뚫 철자 했잖아요. 요거하고 같다고 했잖아요. 요거하고. 예? 했잖아요. 요거하고. 수레바퀴 철자니까 차가 있어야 돼. 그 다음 철자는 뭘로 만들어? 여기 뭐 거둘 철자라고. 기를 육자. 사람을 거두기 위해서 친다. 이 친다는 사람을 때린다 친다가 아니고 손놀림 한다는 뜻이야. 손놀림 해가면서 기른다, 거둔다. 내가 기르기 위해서 거둘 철자인데 손수가 있어야 진짜 거둔다, 거둘 철자가 되고, 두 인자 자축을 착자가 있으면 통할 철, 꿰뚫 철자가 되는 거고요. 수레차가 있으면 수레바퀴 철 된다는 거네. 수레바퀴 철, 전철.